성경 공부는 한 6개월도 더 됐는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저에게 강력하게 말씀했던 내용인데, 앞으로 내가 성경을 연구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연구하라. 그래서 마태복음부터 읽다가 익숙하지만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는 구절들을 전부 체크해서 그 구절들에 관한 모든 주석을 다 보는 거예요. 그냥 뭐 묵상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주요 모든 주석과 강해집을 일절을 다 보고, 그 다음에 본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들을 단서로 삼아서 이 진짜 해석이 무엇인가를 연구하는 것입니다. 그 주석에 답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, 없으면 답을 찾아야 되고, 그래서 성령의 내적 증거가 확증해주는 그런 온전한 해석이 올 때까지 연구를 하는 거예요. 그게 제 성경 연구 스타일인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. 어떤 구절들은 6개월이 걸리고 막 그래요. 어떤 것들은. 그래서 그렇게 해석된 것만 가르치라는 거예요. 그냥 어정쩡하게 우리가 지금 목사님들에게 가르치고 또 자기가 알고 있는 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이 교수하시는 목사님들이 일단 거기에 필요한 주석과 책들부터 전부 사라. 그거 안 사면 교수 자격이 없다. 책도 없이 뭐로 연구할 거냐. 뭐 자기 머릿속에 하는 그 수준을 가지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철두철미하게 연구해서 그냥 우리가 읽어보면 진짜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 많잖아요. 그죠? 그런 걸 한 절 한 절 그 구절만 하는 거예요. 다른 구절들은 그냥 놔두고 그 구절만 하면서 진도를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계시록까지 네 분이 이렇게 나눠서 본격적으로 연구를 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. 한 사람이 이걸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뭐 기대하셔도 좋고, 성경 공부를 또 한국교회가 제자 훈련이라고 많이 하다 보니까 성경 공부에 목말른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 하라는 게 아니고 그 성경을 더 배우기 원하고 알기 원하고 성경 공부하기 원하는 분들은 이게 5만 원이라는 거는 공짜입니다. 근데 공짜로 하면 소속감이 없어서 안 돼. 그냥 하다가 그냥 빠져버리고. 그래서 한 학기에 5만 원이니까 한 과목당 한 학기에 5만 원이니까 공짜죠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성경 공부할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.